안녕하세요. 사이다중고차 이원호 딜러입니다. 앞에 보이시는 차량은 벤츠 E클래스 12년식에 13만 킬로 주행했습니다. 앞쪽에 휀다 두 개가 교환된 무사고 차량입니다. 단순 교환이 있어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고요. 볼트 체결식 부품만 교환이 되어 국토교통부에서 정한 무사고 차량입니다. 제가 정한 게 아닙니다. 저도 그냥 교환 있으면 다 유사고로 하고 싶어요. 제가 이걸 유사고로 하는 순간 무사고, 아니, 허위 딜러가 되는 겁니다. E300이 아닙니다. 이건 E200입니다. E200 레터링으로 감성을 표현했죠. 그 앞에도 그릴도 그냥 일반 200 그릴이 아니고 아방가르드 그릴, 그리고 위에 벤츠마크 없앴습니다. 이거 훨씬 멋있죠. 훨씬 선호하는 저기죠. 저는 위에 벤츠 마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. 운전할 때 그걸 봐야 암이 치료가 되거든요. 마음의 평안을 얻기 때문입니다. E200 CGI고요. 부대 비용을 전부 다 포함해서 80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얘도 이제 외제차다 보면 외제차들이 성능보증보험료가 굉장히 비싸요. 요즘에 성능보증보험료가 막 100만 원씩 나오는 그런 차량들도 있더라고요. 배기량과 주행거리로 하는데, 야, 이게 너무 선을 넘어버리는 게 아닌가. 100만 원이면 성능보증보험료가. 그것도 그냥 다 포함된 가격입니다. 800만 원에. 실제 차값은 600 초반 그 정도 되지 않을까요? 600 초중반. 왜냐하면 취등록세도 제가 내드리고요. 수수료도 포함된 금액입니다. 매도비 또한 포함이 되었고요. 내시는 거라고는 차값만 내시면 됩니다. 물론 보험은 따로 드셔야죠. 아, 요게 좀 아쉬워요. 시트가 좀 뜯어져 있습니다. 그런 점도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. 휠에 기스가 좀 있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앞에 유리 돌방은 있는데 더 이상 번지진 않고 있어요. 네, 요것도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. 하이패스, 내비게이션, 오예! 후방 카메라도 정상적으로 잘 나옵니다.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양쪽으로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다면 차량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휠 기스까지 좀 감안해 주시고, 워낙 저렴하게 내놓은 매물이어서 좀 감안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예, 이 정도 휠 기스는 있다 인지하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여긴 좀 심하네. 아쉽다. 예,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차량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